안녕하십니까. 딱 이 년 만에 드디어 꿈만 같던 구독자 천 명에 도달했습니다. 모든 구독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마음 같아서는 한 분 한 분 모든 구독자분들을 언급해서 인사드리고 싶지만 또 그러지 못하는 점 부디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떻게 감사의 인사를 드려야 되나 엄청 고민을 많이 하긴 했는데 부끄럽지만 또 이렇게 인사를 드립니다. 직장생활을 하면서 병행하고 있기 때문에 틈틈이 하는지라 좀 부족함이 없진 않습니다. 꾸준히 시간을 많이 할애해서 좋은 결과 나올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. 최선을 다해서 좋은 결과 꼭 만들고 싶습니다. 많은 응원 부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매주 추천조합대로 저도 직접 로또를 구매를 하고 있습니다. 로또에 제가 일 등에 실제로 걸리게 되면 뭐 일 등 걸린 것도 좋지만 일단 유튜브도 계속 지속적으로 좀 하고 싶습니다. 나름대로 분석을 할 때 숫자를 조합을 가지고 분석하는 건 아니고 숫자별 패턴을 개별로 분석해서 확률하고 편차 이런 것들로 계산을 하고 있습니다. 로또가 우연은 맞습니다. 우연이긴 하지만 그 우연의 확률 내에서 최대한의 확률을 또 만들기 위해서 꾸준하게 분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좋은 결과 나와서 서로 다 잘 될 수 있도록 뭐 멋진 계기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모든 구독자분들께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대박나는 그날까지 여러분의 모든 분들께 행운이 깃들길 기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